여러분, 11월 19일 12띠 중 단 한 띠만 정말 특별한 흐름을 잡습니다. 기운이 확 열리기 때문에 이 띠는 말 그대로 대박자리예요. 아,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툭! 그거 하나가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딱 하고 끌어옵니다. 자, 숨 한번 들이쉬고요. 대박띠 바로 공개합니다. 11월 19일 대박의 주인공은 개띠입니다. 개띠 여러분, 진짜 흐름 미쳤어요. 개띠에게 들어오는 기운은 확장운, 귀인운, 재물운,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옵니다. 첫째, 막혀있던 흐름이 시원하게 트이고, 둘째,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말을 해주거나 기회가 될 만한 제안을 던져줍니다. 셋째, 재물 흐름이 좋아져서 해볼까 말까 고민되는 일이 있다면 해보는 쪽이 이득이에요. 그래서 내일은 당당하게 그리고 밝게 움직이면 기운을 100% 흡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요, 내일은 또 어떤 띠가 터질지 혹은 어느 띠가 조심해야 할지 진짜 궁금하죠? 구독만 눌러두면 내일 들어오는 기운을 누구보다 먼저 가장 정확하게 챙겨드릴게요.